자, 중국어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用汉语怎么说? 중국어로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관심 이래버리니까 중국어의 비슷한 단어 关心 바로 떠올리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 절대 잘 부탁드려요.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할 때 그때는 우리 표현 关心 쓰지 않아요. 그럼 어떤 표현을 쓰게 될까요? 같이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누구보다 쉽고 재밌게 강현주 중국어의 강현주 老师입니다. 자, 한국어의 발음과 비슷한 이 关心은요. 사전을 찾아보면 사람이나 사물에 대해 관심을 갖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왠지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잘 부탁드려요 라는 표현에 딱 맞는 표현일 것 같은데요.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인사를 하는 분들도 있단 말이죠. 아, 그런데 이거 정말 잘못된 표현이에요. 인사를 할 때는 关心이라는 표현 쓰지 않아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 关心이라는 단어 속 보시면 마음 심자가 들어가 있죠. 걱정, 염려하면서 하는 관심이 뜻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에게 쓰일 때는 보호해주고 보살펴주고 싶은 마음이 담겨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사람에게 쓰일 때는 보호해주고 보살펴주고 싶은 그러한 아련한 마음이 담겨져 있는 단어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상황을 하나 예를 들어서 보도록 할게요. 남편이 투덜투덜 하면서 여동생 생각밖에 없지? 남편이 나는 안중에도 없다니까 관심도 없어 라는 표현으로 只想着你妹,这不关心老公我 라는 표현을 애정어린 마음으로 조금 알아달란 마음으로 하고 있어요. 이때 쓰게 되는 표현이 바로 关心이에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회사에 들어가서 처음 자신을 소개할 때 잘 부탁드려요 라는 표현에 关心 굉장히 어색해지는 거죠. 자, 그럼 어떤 표현을 써야 되느냐? 关照예요. 어떤 표현이라고요? 关照. 자, 돌보다, 보살피고 배려하다 라는 뜻인데 여러분들 이때 단어를 구성하는 한자 照가 바로 케어하다, 돌보다, 보살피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마음으로 이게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보다는 실질적인 행동, 행위를 보살피고 살펴보는 것, 돌보는 행위를 나타내는 거죠. 자, 그렇다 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려요 라는 인사로는 关心 아니고요. 请多多关照,请多多关照,请多多关照 라는 표현을 쓰게 되는 거예요. 关照 발음하실 때 照 권설음이니까요. 혀끝을 입천장으로 세워서 발음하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请多多关照. 자, 상황적인 예를 좀 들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려요. 제 이름은 쭈샹입니다. 자기소개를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해요?
多关照，请大家多多关照，请大家多多关照，请大家多多关照。
请大家多多关照。
두 번째 상황이에요. 아이가 유치원에 이제 처음 등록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선생님들께 저희 아이 좀 잘 부탁드려요 라고 인사를 건네고 있거든요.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你好。
我们今天就正式搬过来了，以后还要请你们多多关照啊。
您放心，这都是我们应该做的。
以后还要请你们多多关照啊。
以后还要请你们多 多关照 啊。
자, 오늘의 표현은 여기까지. 大家都辛苦了. 수고 많으셨어요.